짜잔! 오늘 맑은 하늘에서 차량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오늘도 날씨가 그닥 좋지가 않습니다. 자, 비가 내리려고 하고 있고요. 자, 전체적인 외관 밤에만 봤으니까 낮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뭐 일단 크게 뭐 데미지를 입거나 상처가 있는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참으로 다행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. 자, 이게 지금 리프트가 이 쇼옵쇼바와 이 쇼옵쇼바, 그러니까 이중으로 열리잖아요. 그래서 유리 쇼옵쇼바도 주문해야 되고, 트렁크 메인, 메인 쇼바 이렇게 열었을 때 그냥 닫혀버려요. 쇼바가 다 나갔고요. 그리고 와이퍼도 교체를 해줘야 되겠는데, 와이퍼는 한 삼백, 삼백, 오, 딱 삼백이네. 삼백 사이즈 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옛날 방식이죠. 이건 믿을 수가 없어요. 결정적인 순간에 항상 실수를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. 이, 이것도 웬만하면 바꿔주면 좋겠고, 타이어, 타이어 트레드 매우 괜찮고, 휠 상태 그닥 나쁘지 않습니다. 뒷좌석 보면은요, 뒷좌석이 이제 가죽이 좀 우는 부분들이 좀 있고요. 어우, 냄새. 이거 뭐야? 아, 여기, 여기 담배빵 같은 게 하나 있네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, 전반적으로, 어? 저거 뭐야? 전반적으로 깨끗한데 이거 뭐야? 아, 이게 도색을 한 거구나. 이게 원래, 뭐야 이거? 이게 원래 회색이야? 회색인데 컬러를 바꾼 건가? 그런 거 같진 않은데, 가죽 시트가. 이거 뭐야? 접지, 접지가 돼 있어요. 자, 전반적으로 한번 정확하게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, 전체적으로, 전체적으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여기는 실, 실내 도색? 커스텀? 전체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게 지금 이 닿는 부분이 다 칠이 벗겨져요. 이게 순정인지는 모르겠어요. 상태는 뭐, 어우, 지금 룸미러, 룸미러가 떨어졌어요. 룸미러가 없는 게 아닙니다. 룸미러가 떨어졌어요. 떨어져 가지고 지금 양면 테이프나 실리콘 신공을 써야 되는지, 이게 여기에 그냥 부착이 되어 있는 방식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썬팅을 했다가 뜯었다 하면서 다시 안 붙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주차장에 왔는데 룸미러가 떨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 좀 <laughs> 해줘야 될 것 같고, 어, 지금 현재 썬루프가 틸팅 기능만 되고 지금 슬라이딩 기능이 지금 안 되는 것 같은데, 이거는 한번 이 천정, 이 천정 교체해야 되겠죠. 저 이런 엠보싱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거를 교체를 하면서 썬루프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, 핸들 요런 거, 이게 핸들 한 손으로 돌리는 거 있잖아요. 그거 돌리면서 껴놨는데 요런 거 핸들 가죽 교체 작업 해야 될 것 같고, 아, 그리고 그냥 타야죠. 그리고 그냥 탈 겁니다. 얘는 좀 감성적으로 좀 냅둘 생각이에요. 이야, 이거 보세요. 와, 메모리 시트가 있어. 메모리 시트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에 히팅 시트 기능에, 지금 이게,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제가 알기로는 사륜 관련인 것 같은데, 자, 보세요. 키 on을 하면은 지금 이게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와. 야, 여기 안 들어오고, 실내 쪽은 클리닝이랑 가죽 이제 조금 복원을 해주고, 뭐 기회가 닿, 닿는다면은 가죽 복원하면서 컬러, 컬러가 지금 벗겨진 곳 다시 컬러를 좀 바꿔주고, 요 라디오, 라디오가 지금 이게 순정이 없어요. 순정이 없어서 요런 것들, 이런 것들 좀 바꿔주고, 그리고 오우, 매뉴얼이 그대로 다 있네. 하, 체로키 취급 설명서, 그랜드 체로키 취급 설명서. 이야, 대단하다 이 차.
파워 아울렛이 하나 또 더 있어요, 여기. 자, 이 오디오는 순정은 구할 수 없을 것 같고 사제로 해야 될 것 같은데, 안드로이드로 어차피 사제니까 뭐 안드로이드로 가던지 아니면은 정품을 구해서 오디오 전문가 분을 찾아뵙던지 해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게 또 뭔지 모르겠어요. 이거 이게 뭔지 모르겠어. 이거 뭐지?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 댓글에 한번 달아주시고요. 뭔지 저도 좀 궁금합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십육만 구천팔백십구 킬로미터 탔어요. 그리고 키를 돌리는 방법이 굉장히 독특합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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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는데 여기서 한 번 더 가요. 그러면은 여기서는 키가 안 빠져요. 이것도 뭔지 모르겠어요. 야, 어, 오케이. 이것도 단계별로, 단계별로 열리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운전석에서 문을 여러분들이 또 하나 알려주셨으면 좋았겠는 게, 이게 지금 여기 이 상태에서 문을 잠그고 내려야 되거든요. 이렇게. 왜냐하면은 보세요. 문을 이렇게 잠궈도 뒤에가 열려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문을 담, 잠글 때는 여기서 도어 락을 걸고 잠궈야 돼요. 이걸, 이걸 잘 모르겠어요. 이거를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운, 이렇게 키로 열면은 운전석은 열리는데 뒤에는 잠겨 있다. 이게 좀 독특한 방식이고요. 아, 하여튼 그렇습니다. 크게 문제될 거는 없어 보입니다. 일단 주행이 좋아요. 주행감이 나쁘지 않아요. 제가 탔을 때 그게 크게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은 보지 못했고, 컬러 쪽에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, 주행 메인터넌스, 뭐 오일류 싹 한번 정리했으면 좋겠고, 이런 것들이 다 살아있다라는 게 참 오대양 칠대주를 상징하는 일곱 개의 그릴망 이런 것들 있고요. 안개등 어, 헬라 정품으로 굉장히 깨끗하고요.
요런 것들이 이제 똑똑 똑똑 들리세요? 안 들리는 것 같고, 요것도 아주 뭐 깨끗하고. 아, 도색을 야매로 했구나. 지금 이 부분은 검정색이고 지금 안에 사이드 미러가 요런데 터졌죠. 요런 거. 이거는 어, 문콕 방지 요런 거 되어 있고. 야, 오다가 기름 넣을 때 깜짝 놀랐잖아. 이거 안 열려가지고 이거 한 번도 안 해봤거든. 요런 거. 아, 요런 디테일 너무 좋아. 미국에 도둑들이 많아서 그렇다고 합니다. 이게 전체적으로 칠이 들어간 차 같기도 하고요. 이런 띠 보면은 또 들어간 것 같진 않고, 차가 광이 아예 다 죽었어요. 광이 없어요. 뭐 그래서 저는 이 차는 뭐 크게 복원을 할 생각이 없어요. 좀 깔끔하게 만들어 가지고 감성적으로 좀 놀러 다니려고 그럴 생각으로 가지고 왔는데, 녹판이잖아요. 번호판 가드 보세요. 야, 이게 언제적 이 재규어가 옆에 딱 있는 이런 거. 야, 이거 뭐 그냥 타는 거지. 놀러 다닐 때 타는 거지 뭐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안 되는 부분만 좀 수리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천구백구십육 년식 이십 세기에 나온 그랜드 체로키, 그랜드 체로키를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건데요. 제가 미국 차에 대한 조예가 전혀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부분 좀 도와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. 제가 궁금해서 여러분들에게 여쭤본 것들 댓글에 또 기회가 되신다면 답글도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이 그랜드 체로키가 예뻐지는 모습 여러분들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. 오늘도 제 영상 즐겁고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잘해보자.